자, 고이 십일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같이 볼게요. 자, 우리 one of 나왔는데 무엇들 중 하나지? 자, 우리 key to 명사 하면 무엇의 핵심이야? 자, 그랬을 때 무엇에 대한 핵심이냐? 바로 곤충의 성공적인 생존이지. 근데 어디에서? open air 하면 이거 야외죠, 야외. 자, 그래서 여기까지 one of 복수명사 나왔네. 자, 야외에서 곤충의 성공적인 생존의 어떤 핵심, 비결. 그중 하나가 바로 어디에 놓여 있다 이렇게 나왔어. 자, 우리 lie in 하면은 자, 주어가 어디에 놓여 있다 할 때 lie in을 써줘요. 어디에 놓여 있다. 거짓말하다 말고도 lie 하면 놓여 있다야. 주어가 어디에 놓여 있다. 자, 그랬을 때 그 핵심 중 하나가 어디에 놓여 있냐면 바로 여기에 놓여 있대. 그럼 요게 핵심이겠지. 바로 뭐야? 그들의 outer covering 하면 이게 외피잖아. 외피. 바깥에 커버하고 있는 거. 외피대. 외피. 외피가 성공의 비결 중 하나라는 거지. 자, 근데 그 외피에 대한 부연 설명을 지금 자, 짝대기 하나 주고서 계속 해주고 있는데 저것은 무엇이냐? A hard waxy layer. 자, 딱딱한 아주 waxy한 층이래. 미끌미끌한 층이래. 그런데 얘는 어떠한 것이야? 우리 help present, 아, help prevent 도와준대. 자, 근데 우리 prevent 보는 순간 아, from이랑 같이 나오잖아. 누가 무엇 하는 걸 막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우리 dehydrate 하면은 탈수하다지, 탈수하다. hydrate 하면 흡, hy, hydro 하면 이게 수잖아, 수, 물. hydrate 하면 물을 흡수하는 거고 dehydrate 하면은 탈수되는 거지. 그래서 그들의 작은 몸이 탈수되는 것을 막아주도록 도와주는 그런 딱딱하고 미끄러운 층, 그게 바로 뭔데? 외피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 외피가 비결 중 하나래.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뭐였냐면은 성공의 비결 일이야. 성공 비결이 여러 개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뭐래? 외피래. 자, 그 다음에 to take oxygen from the air, 공기로부터 산소를 취하기 위해서 곤충들은 무엇을 사용한대? 아주 좁은 자, breathing, 호흡의 어떤 구멍을 사용을 한대. 근데 그건 어디에 있어? In their body segment. segment 하면 어떤 부분이지. 신체 부분에 있는 어떤 작은 breathing holes를 이용을 한대. 그리고 자, 컴마 which 나왔네. 그럼 그리고 그것들은인데 이게 과연 body segment일까 breathing holes일까? 무엇에 대한 부연 설명이겠어? breathing holes겠지. 그 구멍들은, 그리고 그 구멍들은. 자, 이거 컴마 which 해석 어떻게 하는지 알지? 컴마를 and로 바꾸고 Which 없앴을 때 요 빈자리 주어 있네. 그럼 여기에다가 breathing holes를 they로 받아주는 거지. 그리고 그것들은 취한대, 받아들인대. 무엇을? Air를. 근데 어떻게 받아들인대? Passively. 수동적으로 받아들인대. 그리고 두 번째로 얘네들은 뭐 할 수 있어? Can be opened and closed. 열리고 닫힐 수 있대. 우리 as needed 하면은 필요에 따라서란 표현이에요. As needed. 필요에 따라서. 필요될 때 열고 닫힐 수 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요게 지금 이 외피랑 breathing holes는 지금 다른 애잖아. 다른 개념이지. 그럼 이제 요거 나열이야. 여기에다가 뭐 게다가 같은 거 혹은 뭐 또한 이런 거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거 안 줬어. 요게 그냥 두 번째 거. 뭐야? 구멍. 알아서 이게 두 번째 거라는 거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좀 불친절한 지문이에요. 연결을 안 줬어. 자, 세 번째. 무엇 대신에. 자, instead of blood. 자, 피는 피인데. 자, 우리 contained가 돼야겠지? 자, 우리 vessels 하면 이게 혈관이야. 혈관에 우리 contain 하면은 담다잖아. 혈관 속에 담긴 피 대신에 이렇게 되겠지. 규민이 책상 좀만 이렇게 옆으로 가자. 어. 자, 책상, 아니, 책상이래. 혈관 속에 담긴 피 대신에 곤충들은 또한 뭘 가지고 있어? 자유롭게 흐르는 뭐 hemolymph를 가지고 있대. 뭐 혈림프라는데 헤모글로빈에다가 왠지 림프를 섞은 것 같지? 피 속에 흐르는 혈림프. 뇌피셜이에요. <laughs> 어쨌거나 자유롭게 흐르는 hemolymph라는 걸 가지고 있대. 자, 그러면 이제 뭐야? 구멍 말고 또 다른 얘기 해주잖아. 아, 세 번째는 뭐야? 혈림프. 자, 근데 이 혈림프에 대한 부연 설명해줬어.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자, 혈림프가 단수기 때문에 helps 나온 거지. 그리고 그 혈림프라는 것은 도와준대. 자, 우리 keep. 뭐 하는 걸 도와준대 했을 때 우리 keep. 자, keep이라는 거는 유지하다잖아. 그런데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지. 무엇을 어떠한 상태로 유지시켜준다. 즉, 그들의 몸을 어떠한 상태로? rigid한 상태로 유지시켜준대.
단단한 상태로 유지시켜준대. 자, 근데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뭐 나왔어? 자, S 붙은 동사 나왔네? 아, 그렇다면 얘가 이 번일 때 일 번은 여기 앞에 있었던 S 붙은 동사 helps였겠지. 병렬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 혈림프라는 것은 몸을 단단하게 유지시켜주고 두 번째로는 움직임을 도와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도와준대, 보조해준대. 무엇을? Transportation. 운송을. 자, 그런데 어디에서 어디로의 운송이겠지. 전치사 잘 봐야 되지. Transportation of something to somewhere. 무엇의 어디로의 운송이야? 영양분과 폐기물질들을, 노폐물들을 어디로 움직이는 거야? 적절한 신체 부위로 옮긴, 운송하는 거. 이걸 도와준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다 뭐야, 지금? 이 세 가지가 바로 혈림프의 세 가지 기능이지. 얘는 일부터 삼까지의 기능을 한다라고 부연 설명해주고 있잖아. 맞지? 자, 그리고 the nervous system is modular. 자, 또 새로운 얘기하고 있어. 이거 정, 정말 불친절한 지문이야. 연결어 없이 그냥 나열을 쩍쩍쩍 하는 거야. 자, 네 번째는 뭐냐면은 신경체계야. 자, the nervous system is modular. 그게 어떻대? Modular하대, modular. 우리 모듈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해. 모듈이라는 게 뭐냐면은 부품 자체가 따로따로 논다 이거야. 옛날에 요런 지문 하나 있었거든. 만약에 로봇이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나 이런 기계 장치들이 모든 부위가 다 모듈화 되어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사람 로봇, 자, 머리, 팔, 다리 요 세 가지가 만약에 모듈화 돼 있어. 머리 다섯 개 고를 수 있고 팔 세 개 고를 수 있고 다리 다섯 개 고를 수 있어. 그럼 이거 조합 combination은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오지. 만약에 머리가 망가졌어. 그럼 이거 그냥 갈아 끼면 돼. 이해되니?
예.
근데 만약에 모듈화 되어 있지 않고 그냥 통으로 나왔어. 그러면 머리가 깨졌을 때 전체를 갈아야 돼. 이해되니? 모듈이라는 거는 막 갈아 낄 수 있는 거야. 그거 자체 하나의 뭔가 부품이 하나의 독립된 기관으로 남아 있어서 얘만 갈아 끼면은 다시 전체가 움직이는데 무리가 없어. 이런 걸 다 모듈이라 그래. 모듈. 많이 나오는 개념이야. 그래서 modular 하다는 얘기는 이 nervous system 자체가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놀아서 자, 뭔가 자체적인 것들이 따로 노는데 다 결합하면 전체가 움직이는 그런 걸 modular 하다 그래.
자, 그래서 이 신경 체계가 modular하대. 이것도 또 특징이래. 뭐의 특징? 성공 비결의 일부라는 거잖아. 곤충의. 자, 어떤 면에서, 한 측면에서는 자, each of the body segments has its own individual and autonomous brain. 자, 이거 지금 modular에 대한 부연 설명이거든. 뭐야? 몸의 부분의 각각이, 자, each는 단수 쓰지? 그러니까 여기 has 나온 거고. 각각이 그 자체의 무엇을 가지고 있어? 개별적인, 그리고 autonomous. autonomous는 뭐야? 자율적인. 자율주행할 때 autonomous 항상 나오잖아. 자율적인. 그 각 부위가 개별적이고 자율적인 어떤 뇌를 가지고 있어. 독립적이라는 얘기지. 각 부품, 부분 자체가. 그래서 이게 modular한 게 하나의 특징이고. 그리고 some other body systems. 다른 몸의 시스템은 또 어때? 보여줘. 무엇을? 비슷한. 아, 신경체계 플러스 알파가 modular하다 이거지, 그러면은. 신경체계뿐만 아니라 다른 몸의 부분도 역시나 비슷한 모듈화잖아. Modularization. 무엇화. 모듈화를 보여준대. 이해되지? 이게 지금 다 뭐야? 곤충이 야외에서 생존할 수 있는 성공의 비결들이라는 거야. 자, these. 이제 마무리 짓는데 these가 뭐야? 바로 일부터 사까지의 특징들이잖아. These are just a few of many ways. 많은 방식들 중에서 정말 일부일 뿐이래. 근데 무슨 방식이야? In which 나왔네? 쫄지 말고 그냥 주어가 동사할 수 있는 많은 방식들 중에 일부다 이거지. 어떤 방식이야? 곤충이, 곤충의 신체가 구조화되고 기능해. 완전히 다르게 우리 자신의 것과. 그러한 많은 방법들 중에 일부일 뿐이다 이거지. 여기가 결론이지. 이해됐죠? 그래, 구조 파악해야 돼. 자, 복습하고 넘어갈게요.